알겠습니다. 레이캬비크와 함께 주변 그 서남부 도시들로 본격적으로 떠나보겠습니다.
네.
자, 그럼 레이캬비크 도시 이름의 뜻이 뭡니까?
네. 네. 지난번 그 베를린도 뜻이 있었고 암스테르담도 뜻이 있었는데, 예, 역시 그 레이키아비크라고 하는 도시 이름도 그 뜻이 있습니다.
다 있죠, 예. 왠지 레이크 호수 그런 느낌이 아닐까.
네. 네. 아, 그건 아닙니다. 그, 예, 그, 예, 그 레이키아비크 그건, 그건 아니고 그 아이슬란드 말로 이 레이키아비크라고 하는 말은 연기가 나는, 연기가 솟아오르는 땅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아, 아니군요. 에이, 에이. 네. 연기가 나는 땅이요?
네.
김인가?
그렇죠. 김이죠. 어떻게 보면 연기라기보다는 김이죠.
예.
수증기가 올라오는 건데 맨 처음에 딱 도착한 사람들은 그걸 연기라고 생각을 한 것이죠. 그래서 무인도였던 아이슬란드에 그 아까 말씀드렸던 그 아르나르손인가요? 아르나르손님이 딱 도착을 해서 딱 보니까 이게 수증기가 이 땅 밑에서 수증기가 쫙 올라오는 거예요. 연기같이 보였겠죠.
예.
어, 저게 뭘까라고 하면서 그, 그 당시 말로, 그 당시 말로, 그 당시 아이슬란드 말이 되겠죠. 요것은 레이캬비크다. 연기가 나는 땅이다.
음.
연기가 다른, 연기가 나는 땅이다라고 이렇게 지은 거고요. 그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 화산 활동으로 인한 지열 때문에, 땅의 열 때문에 땅에서 이제 수증기가 나오는 것이죠.
어, 화산.
연기는 사실 아닌 거고요. 그래서 요 잉골프르 아르나르손이 최초의 이주민이면서 또 레이캬비크라고 하는 도시의 이름을 만든 사람이 되겠습니다.
네. 아, 아르나르손은 요 아이슬란드에서 되게 중요한 인물이네요.
그렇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고 이분을 뭐 빼놓고는 뭐 역사를 얘기를 하질 못하는 것이죠.
네. 그렇군요.
태조가 되는 거니까.
예. 아, 그러면 여기 가서 교통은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될지.
네. 네. 네, 교통도 좀 알고
아까 버스가 사만 칠, 공항 버스 사만 칠천 원 충격적이었거든요.
그렇습니다. 뭐, 네.
뭘 타고 다녀야 됩니까? 예.
근데 사실 저 같은 경우는 그 암스테르담도 마찬가지였지만, 예, 이게, 이게 도시가 크지가 않거든요.
걸어 다니기? <laughs> 네.
도시가 뭐 십일만 명밖에 안 사는 도시니까 십이만 명. 그러다 보니까 어디든지 걸어 다닐 수가 있습니다. 저는 걸어서 다녔습니다. 딱 한 번 타봤어요.
어.
한 번 그냥 재미로 한 번 타봤는데, 그 버스를 타봤는데, 그 레이캬비크 시내버스를 스트라이토에라고 부릅니다.
네. 뭘 타봤어요? 네.
스트라이토. 스트라이토가 시내버스 이름이에요.
예.
그래서 한번 타봤는데 요게 그 사천육백 원 한 번 타는데 거리에 상관없이 사천, 예, 사천육백 원을 내야 되니까 타고 나서도 마음이 찜찜한 거예요.
뭐? 사, 거래 상관없이 사천육백 원이요? 야,
이걸 내가, 아, 우리나라에서는 사천육백 원이면은 뭘 할까? 근데 여기서는 버스 한 번의 가치밖에 없구나.
사천육백 원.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또 버스 안에서 거시름 돈을 안 거실러 줍니다.
어머나.
그러니까 딱 맞춰서 줘야 되고 이렇게 맞춰서 내야 되고 그게 없으면 그냥 헌납을 해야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뭐 타기도 불편한 데다가 사천육백 원이라는 생각을 하니까 일단 타기가 싫었고요.
와.
튼튼한 다리로 걸어 다녔고. 그래서 보통 일일권을 추천하는데 일일권도 그 만 칠천 원 정도 됩니다.
아, 있구나.
일일권이. 그리고 삼일권은 이제 한 사만 원 정도가 돼요. 그러니까 뭐 그 작은 도시에서 버스를 많이 탈 일도 없는데 삼 일에 사만 원을 내야 되고 하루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만 칠천 원을 내야 되니까 굳이 저는 안 샀습니다.
어휴. 네.
근데 뭐 다리가 좀 약하신 분들은 그래도 타야 되니까요.
근데 일 인권 같은 거는 우리나라 빼고는 거의 다 있나 보네요, 버스가.
그렇습니다.
어디 가도 일 인권 며칠권 다 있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사만 원, 만 칠천 원 하셨는데 그 거기는 그 화폐 단위가 뭡니까?
네. 화폐 단위가 그 크로네가 있고요.
크로네.
예, 그 아이슬란드 크로네라 그래서 아이에스케이라고 표시를 하고, 그래서 그 공항에서 바꾸면은 수수료를 많이 내야 돼서 이 도심에 나와서 사설 환전소를 이용하시는 분도 있는데, 제 눈에는 또 사설 환전소가 이렇게 안 보이는 거예요.
네. 네. 음.
그래서 저는 그냥 백 퍼센트, 백 퍼센트 그, 예, 카드로 냈습니다.
카드로 다 하셨다고 아까.
아주 작은 돈, 정말 최소한 준비해간 작은 돈을 제외하고는 예, 카드로 다 냈고 카드가 다 통용이 되더라고요.
거의 환전 안 하셨구나.
그래서 마스터카드, 비자카드.
그러면 그 단위 어떻게 계산해야 돼요?
단위가 정말 이게, 이게 그 일 아이에스케이가요. 일 아이슬란드 크로네가 십 원입니다.
아, 거의 딱 떨어지는 수준이에요?
네, 거의 딱 십 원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러니까 백 크로네가 예, 그리고 천 크로네가 예, 오천 크로네가 오만 원.
어, 간단하네. 천 원. 어, 간단하네. 만 원. 그, 아는데 계속 물어보시는 거예요?
아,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그거 계산 못 하겠습니까, 제가?
네.
<laughs>
근데 뭐 그 워낙 비싸, 그러니까 보통 뭐 이게 <laughs> 예, 레스토랑 들어가면은 오천오백 크로네 딱 음식 하나에 붙어 있고, 예, 맥주 하나에 뭐 이천 크로네 붙어 있으니까.
단위는 쉽지만 비싼 거. 아웃백이네, 아웃백이. 어휴.
네, 근데 계산하기 쉽습니다.
저는 걸어 다니겠습니다.
네.
작은 도시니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 서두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레이캬비크만 보는 분들이 없기 때문에 가장 좋은 것은 사실 렌트카를 빌리는 게 좋습니다.
아,
렌트카를 가지고, 예, 렌트카를 빌려서 뭐 폭포도 가고 온천도 가고 뭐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그 블루라군도 가고 이렇게 다니시면 되는데, 이 렌트카 비용도 성수기 때는 엄청 올라버린다라는 것이죠.
렌트카요? 어. 가신 게 성수기 아니었습니까?
네, 성수기였습니다.
어.
그러니까 저는 폭스바겐 폴로라고 하는 차 아나요? 폭스바겐 골프보다 한 단계 낮은 작은 차.
아, 잘 모르겠습니다. 네.
우리나라의 한 레이급 정도, 레이보다 조금 큰 차.
네.
그러니까 소형차죠. 아주 작은 콤팩트한 차인데 그 차를 하루 빌리는데 십오만 원을 냈어요.
아, 에?
하루 빌리는데 보험료 포함해서 십오만 원을 내니까 사 일만 빌려도 육십만 원입니다.
<laughs> 야.
렌트 비용이.
아이구야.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거리 버스도 비쌉니다. 이 나라는. 뭐 한 도시에서 한 도시로 가는 장거리 버스도 한 십만 원 돈 돼버리니까 나중에 계산을 해버리니까 아, 이게 뭐라 그럴까, 이게 렌트카로 가자. 그래서 렌트카를 빌렸습니다. 물론 그 기름값 다 자기가 내야 되는 거고요.
기름값은 어때요?
기름값도 굉장히 비쌉니다.
아, 그래요. 다 비싸구나.
일, 일 리터에 한 이천오백 원.
에?
일 리터에 이천오백 원이 되니까 기름을 이렇게 넣, 넣는데 손이 떨리는 거예요, 이게.
네. 어머나. 네. 와.
이게, 아, 이게 십 리터 넣으면 이만, 이만 오천 원이구나.
비싸구나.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레이캬비크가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만 주차료를 받고요. 시내 어디든 간에. 그 이후에는 주차료를 안 받습니다. 그러니까 렌트카로 실컷 다니다가 여섯 시 이후가 되면 어디든지 주차를 하고 숙소에 올 수가 있으니까.
어. 어디다 대도? 어. 워낙 다 넓으니까 또 널널하겠네요, 차 주차는.
네, 그러, 그렇습니다. 그래서 비수기 때는 좀 렌트카 비용이 그 떨어진다라는 거고, 제가 갔던 성수기 때는 렌트카 비용이 엄청 비싸서 에스유브이가, 에스유브이 같은 걸 빌리려면 하루에, 하루에 삼십만 원?
어. 여러 명 타는 거는.
예, 하루에 삼십만 원 그 정도.
궁금한 게 있어요.
네.
성수기 비수기 하셨는데 그 나라도 성수기가 우리랑 똑같아요?
네. 예, 성수기가 유월, 칠월, 팔월, 구월까지가 성수기고요.
이게 나라마다 비슷비슷합니까, 성수기가?
성수기가 뭐 비슷한 데도 있고 비슷하지 않은 데도 있는데, 뭐, 예, 남반구는 좀 다르겠죠.
여기는 비슷하게 딱 겹치나 보네.
남반구는 계절이 다르니까 좀 다르고, 여기는 비슷한데 겨울에는 이제 오로라를 보러 가는데 오로라만 딱 보고 오는 그런 수준이 되는 거고요.
어, 네. 네.
여름에 이제 가서 캠핑하고 바베큐하고.
아, 이때가 제일 좋을 때구나. 그 맞춰서 가신 거구나.
네, 저는 그때 맞춰서 갔습니다. 맞춰서 갔더니 이제 비싼 것이죠.
네.
어, 제가 오늘 지금 비싸다는 말을 몇 번을 했나요? 지금부터.
비싼 얘기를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좀
네. 이게 비싼 아이슬란드 편이 됐습니다. 이게 너무 <laughs> 비싼 이게 아이슬란드 편이 됐습니다. 고백합니다. 너무
뭔가 큰 대가를 치르고 오신 분 같아요, 지금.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러면 일단 너무 비싼 얘기 했으니까 좋은 얘기 좀 해보시죠.
네. 네. 그렇습니다.
관광은 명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이제 렌트카를 빌려서 기름도 만땅을 채우고, 자, 이제 레이캬비크와 레이캬비크가 있는 서남부 쪽, 음.
Yes!
서남부 쪽을 본격적으로 여행을 그 떠나시죠.
아까 슬쩍 얘기하신 게 블루라군을 말씀을 하셨는데 아이슬란드에 블루라군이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블루라군이 있고요. 이 블루라군이 그 서부와 남부의 명소를 떠나서 아이슬란드 전체를 통틀어서 최고의 볼거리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고요. 그 검은 화산암, 화산암이 거-, 시커먼 무섭습니다. 혼자 가면 무서워요. 검은 그 막 이런 색깔의 돌이 막 있으니까 너무 무섭죠.
혼자 가면 무섭다고요?
예, 혼자 가면 무섭습니다.
여럿이서 가야 좀 볼만합니까?
여럿이서 가면 좀, 좀 약간 사람들이 같이 있으면 무서움이 좀 덜하잖아요.
<laughs> 아니, 화산 보는데 그래요?
예, 이 색깔이 막, 예, 막 시커머니까 돌이.
무슨 귀신 보듯이 그러시네. <laughs> 예.
그래서 검은 화산암과 푸른 이끼가 뒤덮인 그 황량한 화산지대 한가운데, 한가운데 바닷물하고 온천수를 끌어들여서 이, 예, 이 블루라군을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음. 그 가운데
그 물의 색깔이 하늘빛입니다.
어,
하늘빛 쫙 그, 그 비취색인가요? 비취색 물이 쫙 있는데 얼마나 몽환적인지 말도 못해요.
따뜻한, 따뜻한 물인가요?
따뜻합니다.
어.
따뜻한 물인데 내셔널 지오그래픽이란 잡지 아시죠? 유명한 그 여행 잡지, 그 포토 저널리즘 잡지.
네, 예, 예. 아, 저는 티비, 티비 채널로만 알고 있습니다.
예, 티비 채널도 너무 유명하고요.
예.
내셔널 지오그래픽에서 뽑은 세계에서 가장 경이스러운 자연 스물다섯 곳 안에 들어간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오.
세계 최대의 야외 온천이고요.
세계 최대 크기요?
예, 크기가 엄청나게 큽니다.
아, 그렇게 커요, 여기가?
큽니다.
아.
온천이라고 하면 보통 우리가 실내 온천을 생각을 하는데 야외 온천인데 정말 큽니다.
네.
야외 온천인데 사람들이 수영복을 입고 그 안에 들어가서 비치색 그 물에 온천에 들어가서 몸을 담그고 이렇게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면 너무 좋고요.
얼마나 한 거지? 사람 많겠어요.
네, 사람 엄청 많습니다. 너무 많고요.
깨끗해요?
네, 깨끗합니다.
어.
공항 근처에 있어서 그 여행을 다 하고 맨 마지막에 여기 블루라군에 와서 온천을 하고 공항을 가는 그런 분들도 있고요.
아, 좋네.
말씀하신 대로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특히 요즘엔 중국인 관광객들이 너무 몰려와서 그 미리 인터넷으로 예약을 하고 가는 것이 안전하고요.
아, 아, 여기 들어가려면은 뭐 입장료를 내고 가는 겁니까?
예, 입장료를 내고 가야 됩니다.
아.
그래서 아침 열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는 피크타임이라 그래서 자리가 거의 없고요. 뭐 일주일 전, 한 달 전에 여-, 예약을 하고 가야 되고요.
아니, 온천인데 자리가 정해져 있어요?
자리가 정해져 있진 않지만 그 시간대, 시간대 아주 아침 일찍 오면 좀 싸고.
네. 아, 자리가 없다는 게 이제 빽빽해서 다 좌석이 있는 건 아니고.
네. 그러니까 뭐 거기 예, 좌석이 있는 건 아니죠.
아, 예, 예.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그런 좌석이 있는 그런 뭐 일본식의 온천이 아니라 이렇게 뭐 노천 온천인 거죠.
아, 네. 네.
자기 마음대로 막 움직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아주 늦은 시간은 좀 싸고 아주 이른 시간은 좀 뭐 더 싸고 뭐 이런 식인데 제일 싼 거는 한 오십육 불짜리가 있고 그래도 비싸죠.
음. 어, 네.
그리고 마사지를 포함하는 패키지는 이백오십 불짜리가 있습니다.
어이구, 거의 삼십만 원이네?
예, 거의 뭐 삼십만 원에 가까운 그런 거고요. 그래도 뭐 자리가 없는 거죠.
근데,
자리가 없다라기보다도 정확히 말하면 인원수 제한이 있으니까 여기 뭐 오백 명이 동시에 들어갈 수가 있는데 천 명을 받을 수는 없는 거죠.
네.
그러니까 오백 명만 딱 받고 그 시간대를 마감해 버리는 거죠.
아, 그러면, 네, 근데 그게 가장 비싼 축이었고, 이백오십 불이.
이제 감이 오시나요? 네.
얼마 내고 들어오셨어요?
저는 오십육 불짜리를 들어갔습니다. 오십육 불짜리. 제일, 제일 싼 걸로.
아, 제일 저렴한 걸로?
예.
어, 이거 볼만할 거.
물만 들어가면 되지 거기서 굳이 마사지를 받을 필요가 있겠는가.
그죠?
네. 그,
여기서는 그냥 아- 앉아만 있어도 되게 예쁠 것 같은데. 아, 검색해봐야겠다, 블루라군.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유황, 그 물에서 유황 냄새가 확 올라오는데 달걀 썩는 냄새 같은 거죠.
네. 네, 어떻게 생겼냐, 진짜?
유황 냄새가 이렇게 확 올라오는데 그것도 너무 이렇게 이색적이죠. 이국적이고. 그래서 거기서 뭐 하루 종일 있는 분도 있는데 하루 종일 있을 수가 없습니다.
네.
뭐 몸이 붉기 때문에 <laughs> 한 두 시간 정도 있으면 좀 나가자 이런 생각이 들고, 물론 그 안에서 뭐 마사지 서비스도 받고 뭐 무슨 뭐 여러 가지 뭐 술도 한잔 하고 뭐 이러시는 분들은 하루 종일 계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은데 뭐 그럴 필요는 없는 것 같고 들어가셔서 경험하시고 나오시면 되는 것 같고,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두 시간 반 정도 있다가 이렇게 몸이 불쿠하니까 이렇게 나오는데요.
네. 때나면 어떻게.
뭐 때 나오는 거는 뭐 알아서 양심에 맡겨야 됩니다. 그래서 때 밀고 하시면 안 되고 거기서 큰일 납니다.
네. 아, 저는 블루라군 지금 말씀하신 동안에 살짝 검색을 해봤는데 영화도 있잖아요.
네.
블루라군 유명한 영화.
그렇습니다. 네.
영화도 있었고 그리고
그 블루라군은 아이슬란드의 블루라군이 아니고 그 아마 라오스인가? 태국의 블루라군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라오스 전에 우리 라오스 할 때도 블루라군 있었잖아요.
예. 예. 예.
이게 이름이 똑같은 거 아니면 블루라군이 무슨 뜻이 있...
아, 블루라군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그 이 뭐라고 말씀드려드릴게요.
네.
어떤 유황 성분과 미네랄 성분과 미생물이 그 안에 들어가서 이렇게 색깔 자체를, 물의 색깔 자체를 그 어느 온도를 유지하면서 물의 색깔 자체를 비취색으로 만든 그런 연못을 통, 총칭해서 부르는 것을 블루라군이라고 합니다.
네. 아. 그걸 일컫는 말이구나.
네. 그러니까 아이슬란드에만 있는 게 아니고 태국에도 있고요.
아, 저는 네네.
라오스에도 있고요.
아.
뭐 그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남미에도 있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는 거구나.
하나의 그 자연이 만든 하나의 뭐라 그럴까요? 비취색의 색깔을 내는 어느 정도의 온도를 유지하는 연못이나 그런 판디의 개념이 되겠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지하 천구백 미터에서 그 바닷물을 끌어와서 이 뜨거운 온천수와 배합을 하는 것이죠.
네.
배합을 해서 그 적절한 온도를 만드는 것이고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삼십칠 도에서 삼십구 도를 항상 유지합니다.
뜨뜻하네.
예, 뜨뜻하죠.
네.
그래서 요 해수와 담수가 높은 온도에서 결합이 되면서 그 정말 아름다운 비취색을 만들어내고요. 여기다가 그 안에 미생물 활동이 더해져서 더 아름다운 색깔을 내는 것이죠.
네. 음.
미생물이 색깔을 만드는데 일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 유황 성분과 각종 미네랄이 들어있기 때문에 피부 질환이 있으신 분들한테 너무 좋고 아토피 질환이 계신 분한테도 너무 좋다.
어. 아, 궁금하다.
네, 그런 거고, 제가 유튜브 버전에는 그 우리 피디님한테 제가 파일을 많이 줘서 파일을 제가 엄청 찍어왔습니다. 포케이, 포케이 그 동영상으로 피디님이 저기 앉아 계시는데 그 피디님이 제공해 주시는 그 장비를 가지고 제가 포케이 영상을 엄청 찍어왔습니다.
아, 사진이요. 어, 포케이로.
그거를 네.
어, 그러면 브라이언의 노출을 볼 수 있는 겁니까?
근데 제가 창피해서 저의 그 요즘 배가 좀 나와가지고 저의 <laughs> 예, 저의 모습은 안 찍었고요.
<laughs> 아, 노출은 안 나오고? 네.
근데 그 이렇게 다른 분들을 예, 배경을 좀 찍어왔는데 그걸 넣고 아마 요 우리 레이캬비크 편은 제이제이하고 제가 나오는 부분이 거의 삭제될 것 같고, 워낙 사진을 많이 갖고 왔기 때문에 그 사진이 많이 들어가는 그런 버전이 될 것 같고요.
배, 배경을 좀 찍으셨구나. 아, 워낙에 많아서. 네.
우리의 모습은 거의 안 나올 것 같다는 느낌이 됩니다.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그래서 온천 그 물은 블루라군의 그 온천수는 이틀마다 계속 새로운 물로 이렇게 갈고요.
어.
수시로 살균 처리를 한다라고 합니다. 거의 피부 질환 있는 분이 또 오고 하니까 수시로 살균 처리를 해서 정말 깨끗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예, 예. 아, 고여 있으니까 또 이게 빠지고 나- 들어오고 이게 아니까.
예, 고의 그 그렇죠.
예.
계속 이제 비영업 시간에 그걸 갈고 살균 처리하니까 그 위생에 대해서는 신경을 안 쓰셔도 되고요.
네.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 그러면 입욕 전에 반드시 샤워를 하고 들어가셔야 되고요.
아, 물론이죠.
그리고 회사에서 제공하는 거 블루라군 측에서 제공하는 샴푸로 머리를 감고 들어가야 됩니다.
아, 샴푸도 줘요?
예, 왜냐 그러면 예, 우리 개인적인 샴푸를 쓰면 안 됩니다.
아, 제공하는 걸로만 감아야 돼요?
근데 그 샴푸가 특수 샴푸, 샴푸인데 뭐냐 그러면 그냥 맨머리로 들어가면 거기 유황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머리가 쉬어버린대요.
예.
하얗게.
아, 하얘져요, 머리가?
예, 그 유황 성분이 우리의 이 색소를 많이 이렇게 없애버려서요.
우와.
미생물하고 해서 없애버려서 이렇게 백발이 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그냥 들어가시고.
어, 네.
그래서 여기서 그 나와서 들어가기, 예, 그렇습니다.
어, 탈색하고 싶으면 가면 되겠네.
탈색하신 분들은 그냥 <laughs> 가시면 되고.
네.
그래서 거기 요원이 그 안내하시는 분이 들어가실 저, 들어가시기 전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꼭 우리가 제공하는 샴푸로 머리를 감고 들어가셔야 된다. 머리를 코팅하고 들어가는 거죠. 그 샴푸로.
그 눈썹도 그래야겠다.
그러니까 눈썹도 이렇게 좀 발라야 되고요. 근데 뭐 잠수는 안 하니까. 거기서 잠수는 안 하니까요.
아, 저 같으면 얼굴 무조건 이렇게 넣어볼 것 같은데.
아, 아 그런가요?
예.
그래서 어쨌든 이 튀고 이러면은 이게 뭐 <laughs> 탈색이 되니까요. 그래서
잠시만요. 그러면은 다리털도
그럴 가능성이 높죠.
어디 변하지 않으셨습니까?
어, 저는 뭐 털이 별로 없어가지고.
아, 그러시구나. 어, 궁금해지네.
네.
그럼 겨드랑이 여러 생각을 하게 되네요.
네. 예, 예.
예.
<laughs> 이런 데는 조금.
<laughs> 네. <laughs> 어, 털이 여기저기 많이 있는데. 예.
네. 근데 머리가 뭐 제일 중요하니까요. 뭐 다른 부위의 털들은 뭐 중요하네, 생각해 보니까.
네. <laughs> 그렇죠. 어, 목욕탕 갔는데 나만 허하면 어떡해요.
네.
예.
<laughs> 그러네. 그래서 뭐 그 샴푸할 때 뭐 머리만 샴푸하는 건 아니니까요.
네네네.
머리만 샴푸하는 게 아니니까 온몸을 이렇게 구석구석 <laughs> 샴푸를 하고 들어가신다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수영복과 수건은 개인적으로 갖고 가셔야 되고요.
구석구석. 예. 네.
안 갖고 가시면은 그 대여료를 당연히 내야 되고, 물론 그 패키지에 따라서 수건과 요 수영복이 포함되는 패키지가 있는데 당연히 가격이 비싸고, 제일 싼 거, 제일 싼 거 요금만 내고 들어가면은 수영복과 수건을 갖고 가시는 게 좋고요.
네. 어,
정말 그, 예, 전 챙겨갔습니다.
챙겨가셨구나. 예.
뭐 돈 뭐 또 내면 안 되니까요. 추가되면 안 되니까. 그래서 물 색깔에 완전히 거기 반하게 되고 몽환적인 분위기에 정말 뭐 빠지 안 빠질래야 안 빠질 수가 없고요.
예.
그래서 저는 아이슬란드에서 뭐 지금 아이슬란드 처음 갔지만 이번에 아이슬란드에서 딱 한 곳을 보라고 한다면 전 주저없이 블루라군을 꼽습니다.
아, 처음 가보신 곳에서 가장 인상 깊은 곳이었군요.
네, 그 정도의 감동이 옵니다, 진짜.
예. 어, 이거는 제가 듣기만 해도 진짜 가볼 가치가 있는 곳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미.
네, 그렇습니다. 네, 레이캬비크에서 공항에서 가깝고 레이캬비크 시내에서 가깝기 때문에 또 서남부 지역에 있기 때문에 또 제가 가봤기 때문에 선정을 제일 첫 번째로 해봤습니다.
아, 궁금하다. 네. 아, 좋습니다.